이제 다 왔어요.
뿌?
뿌의 활용.
뿌?
방금 뭐 하셨어요, 근데?
<laughs> 죄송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지금 수업 중에 수업 중에 누가 육수울이라 했습니까? 자, 허츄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 말의 맛을 살려서 말하기.
음.
이게 지금 제일 안 되고 있거든요.
간을 잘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선생님?
소리를 겹쳐라!
소리를 어떻게 겹쳐요?
소리를 약간 까뒤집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까디집는다.
네, 이게 말의 간의 기본이거든요. 이게 제가 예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미쳤나? 미쳤나도 그냥 미쳤어? 이게 아니라 미쳤나? 약간 이렇게 소리를 까뒤집어봐.
아.
미쳤나?
미쳤나?
어, 그거를 빨리 하면은 완전히 맛이 살아. 미쳤나?
미쳤나?
그치 그치. 이게 촛에서 이 소리를 까뒤집어. 미쳤나?
아, 미쳤나?
그렇죠. 눈이 약간 뒤집혔을 때 미쳤나? 이렇게 하면 말이 찰져져요.
아, 근데 불 있는 거 뭔가 왜 불 넣어놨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말에서 불이 느껴져.
<laughs> 네, 불 같긴 해요 좀.
<laughs> 기본적으로 약간 화난 말투를 장착을 하면 뭔가 가까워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그쵸 그쵸. 훈연해야 돼요 말에.
아, 훈연을 해야 된다.
어, 미쳤나 이런 식으로. 또 다음 게 야 이 새끼야. 쉐! 쉐! 그냥 야 이 새끼야 이게 아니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렇지. 말을 까뒤집어주란 말이야. 야 이 새끼야.
어, 야, 이 새끼야!
맛있잖아. 벌써 맛있잖아.
어, 맛있네!
이게 간이 되잖아.
맛있네! 아, 내가 왜 사람들이 자꾸 욕하면 하찮다고 했는지 이제 이해가 돼요.
그럼요 허츄님. 진짜 서울 사람들이 욕이 귀여운 이유가 다 이것 때문이야.
어. 저 맨날 야, 이 새끼야! 이러거든요? 야, 이 새끼야! 너 변태 새끼야! 이러거든요?
전혀 지금 위협감이 없잖아요.
<laughs>
욕을 하는데 사람들이 귀여워를 치잖아. 사람이 욕을 하면 채팅창에 어떤 게 올라와야 되냐면 헉, 헉 미안 이게 올라와야 돼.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지금 허츄님은 무슨 포메라니안 짖는 것도 아니고 야 이 새끼야 이러니까 이제 귀여워 귀여워 어쩌저쩌 귀여워 음, 음. 그거 아시죠 허츄님? 외모 최!
네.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아, 외모 체크!
그렇지. 이 느낌을 쉐로 가져가.
야, 이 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다.
이거다!
어, 사투리는 이 맛에 말을 살려야 돼요. 네.
그렇네!
그래서 앞전 그렇지!
야, 이 새끼야!
그래서 앞전에 했던 모든 말들이 지금 사투리 같지 않았던 이유가 다 이겁니다. 소리를 까뒤집어야 돼. 쉿! 쉿! 이렇게.
휙! 휙! 휙!
그렇지. 소리를 이 연구개 쪽으로 쫙 당겨가지고 쉿! 쉿! 요런 발성을 늘 생활화해야 됩니다.
오, 저 이제 안 무시당할 것 같아요.
진짜 무조건 오늘부터 채팅창에서 이제 욕하시면 헉소리 나와요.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 좋다.
요게 진짜 아무 데서나 안 가르쳐주는 진짜 현지인 포인트예요.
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선생님 너무 잘 모셨다.
<laughs>
아, 그래, 이 맛이지. 아, 좋네. 아, 좋네, 좋네, 좋네.
낭창하다.
낭창한, 아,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뭐지?
낭창은 눈치가 없다.
아, 잠시만, 나 이 얘기 들어봤는데 누구한테서?
<laughs> 예?
눈치가 없다는 뜻이었어요?
예, 이게 눈치가 없다는 욕이에요. 이게 절대 칭찬이 아니에요.
아, 나 이거 그냥 칭찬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절대 칭찬 아니야.
<laughs> 젠장.
칭찬인 줄 알고.
이거, 이거 듣고 웃었으면 절대 더 낭창해지는 거야 이 사람아.
아, 그러니까.
낭창하다는 눈치가 없답니다 허츄님.
이거 잊을 수가 없다 이거는.
<laughs>
<laughs> 진짜.